자, 보겠습니다. 서술형꽉잡기 볼게요. 천안의 방학생 100m 달리기를 조사했다. 도수 분포표가 18초 미만인 학생이 18초 미만, 누구죠? 18초 미만이 전체 20%일 때 기록이 10번째로 빠른 학생에 속하는 계급을 해서 전체가 지금 뭡니까? 40명이죠. 그렇죠? 그럼 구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구할까요? 그 18초 미만의 학생이 전체 20%니까 40 곱하기 0.2, 그렇죠? 40 곱하기 0.2 하면 8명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총 8명인데 3 더하기 A가 8명이니까 A는 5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얘기냐면 요 두 개가 합쳐서 8명이니까 여긴 5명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나머지 보자. B값 구하려면 어떻게 돼요? 나머지 다 더한 다음에 40에서 빼니까 13명 이렇게 되겠죠. B값은 13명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5명, 여기는 13명. 그럼 10번째로 빠른 애들 여기는 1등부터 3등, 여기는 4등부터 8등까지 있고 9등부터 13등이 있으니까 여기에 10번째로 빠른 애가 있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해볼까요? 줄기가 2학 2인 학생 수가 전체 학생 수 4분의 1. 줄기가 2란 얘기니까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5명이 전체 4분의 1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학생 수는 어떻게 될까요? 전체에서 4분의 1이 된 것이 5명이라는 얘기니까. 그죠? 그러니까 4 곱하면 네모는 26, 총 20명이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면 3인 학생은 20명에서 3, 8, 5를 빼면 4명이 된다라는 거죠. 줄기가 3인 학생은 전체에 몇 명입니까? 하시니까 20명 중에 4명이니까, 그죠? 약분하면 4, 5분의 1이 되고 곱하기 100 하면 20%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쭉 보고 상대 도수가 가장 큰 계급에 속하는 학생이 여기네요. 그 다음에 이때 수면 시간이 8시간 미만인 학생 구하라. 상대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9시간에서 10시간 미만인데 1급은 0.38이죠. 0.38을 19로 나누면 총 50명. 50명이고 8시간 미만, 수면이 8시간 미만은 여기죠.
여기 다 합치면 0.2, 0.04, 0.16, 0.2가 되겠네요. 총 50명이니까 50명에서 0.2를 곱하면 총 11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